안녕하세요. 상식헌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에 대한 이야기예요. 생수는 수돗물보다 정말 더 안전할까요? 많은 분들이 당연히 생수가 더 깨끗하다고 생각하시는데 과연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인지 팩트체크해보겠습니다. 편의점에서 물 살 때 수돗물은 불안하니까 생수를 사야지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생각이 과연 맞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생수가 수돗물보다 꼭 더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미국 환경보건 연구에 따르면 대부분 도시의 수돗물이 엄격한 규제 덕분에 더 안전하다고 나왔어요. 반면 생수는 규제가 훨씬 적다고 합니다. 미국 천연자원보호협회도 4년간의 조사 후 생수가 수돗물보다 더 깨끗하거나 안전하다는 보장이 없다고 결론지었어요. 그럼 수돗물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수돗물은 정말 철저하게 관리됩니다. 환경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엄격한 기준 하에 매일 수질 검사를 받고 있어요. 검사 항목은 60개 이상, 미생물, 중금속, 농약, 잔류염소 등을 모두 확인합니다. 그리고 시민 누구나 우리 집 수돗물 수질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서울시 아리수의 경우는 더 대단해요. 세계보건기구 기준보다 훨씬 엄격한 자체 기준을 적용하고 매일 300개 지점 이상에서 검사가 이뤄집니다. 이 정도면 정말 철저하죠. 그럼 생수는 어떨까요? 생수는 제조할 때 한 번만 품질 검사를 받아요. 검사 항목도 수돗물보다 적은 46개 수준이고 이후 유통이나 보관 과정에서 품질이 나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특히 고온 환경에서는 세균이 증식할 우려가 있고 실제로 일부 제품에서는 기준을 초과한 미생물이 검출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미세플라스틱 문제예요. 2024년 컬럼비아 대학교와 럿거스 대학교 연구진이 충격적인 결과를 발표했어요. 생수 1리터당 평균 24만 개의 미세플라스틱 입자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는 기존에 알았던 것보다 10배에서 100배 많은 수준입니다. 반면 수돗물에서도 미세플라스틱이 검출되긴 하지만 농도는 생수보다 훨씬 낮았어요. 환경워킹그룹 조사에 따르면 생수의 64%가 실제로는 재포장된 수돗물이라고 하니 더 비싸게 주고 더 위험할 수도 있는 물을 마시는 셈이죠. 세계보건기구는 현재 수준의 미세플라스틱이 인체에 직접적인 위해를 주지는 않는다고 했지만 장기적인 영향은 아직 충분히 연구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일부 연구에서는 생식 독성, 신경 독성, 산화 스트레스 등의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래요. 수돗물은 60개 이상 항목을 매일 실시간으로 검사하고 지자체가 주관해서 정기 검사를 하니까 안전성이 높아요. 반면 생수는 46개 항목을 제조 시에만 한 번 검사하고 유통 과정에서 품질이 떨어질 우려가 있어요.
환경 영향도 수돗물은 친환경이고 저탄소인 반면 생수는 플라스틱 폐기물과 미세플라스틱 문제가 있죠. 가격은 말할 것도 없고요. 수돗물은 1리터당 수십 원 수준인데 생수는 수백 원 이상이니까요. 그럼 결론. 생수가 수돗물보다 더 안전하다는 건 사실이 아닙니다. 편의성은 생수가 좋을 수 있지만 안전성은 오히려 수돗물에 더 무게가 실려요. 물론 수돗물 맛이 싫거나 개인적인 이유로 생수를 선택하실 수는 있지만 안전하다는 이유로 비싼 돈 주고 생수를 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핵심은 이거예요. 과학적 근거 없는 마케팅에 속지 마시고 수돗물도 충분히 안전하며 환경을 생각한다면 수돗물이 더 좋은 선택이라는 거죠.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일상 속 잘못된 정보를 바로잡는 팩트체크가 더 보고 싶다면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한 주제로 찾아뵐게요. 이상 상식헌터였습니다.